기억 안 나겠지만 콩고 민주공화국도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? 남녀가 약간 그런 게 있어? 야,
근데 말이 안 되지 않아요? 기억이 안 나겠지만 콩고는 어떠니? 어떻게, 어떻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?
아니 아니.
그게 문제예요. 뭐냐 문제냐면 정보가 없어.
어. 아.
콩고 뭐뭐뭐 어때? 뭐 몰, 몰라요. 근데 이걸 네이버에 이거 검색하고 있는데 나도 너무 웃긴 거야. 아. 네이버 안 나와. 그럼 근데 이게 또 그 시기라는 게 내가 이거 얘기하다가 잘못된 정보를 얘기하면 여기에도 콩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아. 그렇지.
제가 뭔데 나 대표로 나와가지고 저런 얘기를 하고 있어. 그냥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니까.
그럴 수 있겠다. 아. 알았어, 이제 콩고 얘기 안 할게.
근데 이게 아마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나도 놀란 게 손발도 엄청 커.
네.
손 한번 재보자.
네.
손이 엄청 커 얘가.
좀 귀엽긴 하네.
발도 엄청 크고.
저는 삼백십.
원래 콩고 분들이 다 손발이 큰 거야? 아니면 네가 유독 큰 거야?
모른다 했잖아요.
궁금하잖아.
진짜로. 형 나가요, 형 나가요.
아야야, 미안 미안해 미안. 아, 얘 총 좀 치워.